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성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군중을 보시고 산으로 오르셨다. 그분께서 자리에 앉으시자 제자들이 그분께 다가왔다. 예수님께서 입을 여시어 그들을 이렇게 가르치셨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행복하여라 슬퍼하는 사람들, 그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온유한 사람들, 그들은 땅을 차지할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그들은 흡족해질 것이다. 행복하여라 자비로운 사람들, 그들은 자비를 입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을 뵐 것이다. 행복하여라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의 자녀라고 불릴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사람들이 나 때문에 너희를 모욕하고 박해하며 너희를 거슬러 거짓으로 온갖 사악한 말을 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번 한 달은 우리가 죽은 영혼들을 기억하면서 기도해 주는 위령성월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위령성월의 본날인 위령의 날입니다. 예전 구교 시절에는 이 위령의 날을 일컬어서 추사이망 첨례라고 불러왔습니다. 망자를 추모하고 기억하는 축일이다라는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오늘 이 위령의 날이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바로 이 추사이망 첨례가 우리에게 분명히 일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이날 우리 교회는 전통적으로 죽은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미사를 드려왔죠. 특별히 세대의 미사를 봉헌을 했습니다. 우리가 세대의 미사를 하루 중에 봉헌한다는 것은 이거는 특전 중에 특전입니다. 신자들이 세 번의 미사에 다 참여해서 세 번의 영성체를 다 할 수 있다는 것. 원래는 하루에 몇 번만 할 수가 있습니까? 예. 두 번 미사야 많이 참여를 할 수가 있겠지만은 영성체를 할 수 있는 횟수는 제한이 되어 있죠. 그래서 두 번 이상은 결코 하지를 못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세대의 미사를 통해서 우리가 세 번의 미-, 영성체를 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얼마나 큰 특전입니까?
지금은 세대의 미사를 봉헌하는 곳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세대의 미사를 봉헌을 하고자 합니다. 각자 개인의 그런 지향으로 우리가 바쳐지는 첫째 미사가 오늘 지금 드려지고 있고, 또 연옥 영혼들을 위한 그런 지향으로 둘째 미사가 드려지게 될 거고, 교황 성화의 지향을 받들어서 오늘 셋째 미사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지금 이 미사는 바로 그 첫 번째 미사로서 여러분 각자의 개인 지향을 담아서 미사를 봉헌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떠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우리 조상들, 우리 부모님들, 그리고 형제, 친지, 친구, 지인, 은인들, 이분들을 기억하면서 그들의 영원한 안식을 빌면서 연도와 연미사를 바쳐주셔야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둬야 될 사실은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팔일까지는 연옥 영혼들에게 양도되는 특별 전대사가 주어지게 됩니다. 특히나 우리가 묘지를 방문해서 연도를 바칠 경우에는 연옥 영혼들에게 전대사를 얻어줄 수가 있는 거죠. 단 하루에 한 영혼한테만 전대사를 얻어줄 수가 있는데, 이거는 전대사의 일반 조건을 충족을 시킬 때 가능한 것입니다. 전대사의 일반 조건, 통상 조건이라는 것은 반드시 지켜져야 되는 일반적인 조건이라는 거죠. 고해성사가 따라와야 되고, 미사가 봉헌이 돼야 되고, 미사 중에 영성체가 이루어져야 되고, 교황 성화의 그 지향을 따라서 기도를 바쳐줘야 되는 거. 이게 모든 전대사에 다 해당되는 통상 조건이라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해야만이 어, 전대사를 우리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전대사를 받기 위해서는 지금 은총 지위에 있어야 됩니다. 실총 상태라든지 독성 상태에 떨어져 있을 때는 절대 전대사의 은총을 우리가 받을 수가 없다는 거죠. 심지어 대죄 중죄만이 아니고 소죄 경죄도 용납을 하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대사에는 반드시 고해성사를 필요로 한다는 거예요. 때문에 고해성사가 없이 전대사는 절대 받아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 미사에 고해성사 없이 미사에 참여하고 있다면 여러분이 아무리 애청하는 그런 연옥 영혼들에게 양도될 그런 전대사도 하나님께로도 얻을 수가 없다는 거죠. 고해성사는 어, 오늘뿐만이 아니고 저는 또 미사 후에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성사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세 시 미사 전에도 드릴 거고 저녁 일곱 시 반 미사 전에도 드릴 거고 필요하다면 미사 후에도 드릴 겁니다. 그리고 팔 일 동안에 십일월 팔 일 안에 여러분이 고해성사를 보시면은 전대사의 은총을 얻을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전대사의 은총 받을 수 있도록 고해성사 철저하게 통회 속에서 이루어지면서 잘 준비된 그런 성사의 은총을 통해서 연옥 영혼들 하나를 구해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십시오. 우리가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팔일까지만 우리가 지속적으로 기도하면서 미사에 참여하고 또 묘지를 방문해서 어, 연도를 바치게 된다면 여덟 명의 그런 영혼을 우리가 구원할 수 있는 그런 절호의 기회가 되는 거죠. 이 기회를 절대 값없이 낭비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전대사에 대한 그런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에 전대사가 도대체 뭔지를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만은 십일월 위령성월을 맞아서 제가 시간을 내어서 여러분들에게 전대사에 관한 그런 강론을 강의 형식으로 해서 쭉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기회에 전대사의 은총에 대해서 정말 귀담아 들으시고 이 전대사가 얼마나 하느님께 부여받는 위대한 그런 특전인가를 깨달으시고 절대 전대사 정말 한 방울이라도 그 낭비하는 일이 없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우리 교회는 죽은 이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을까? 아, 이거는 아주 중요한 물음입니다. 이 물음에 대한 답을 알고 있어야만이 내 앞날도 우리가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신자들 중에 누군가 죽어서 부흥 소식이 날아들고 소상이 나게 되면은 우리는 연도 바치러 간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여기서 연도라는 게 뭔 말입니까? 연도는 어떤 말의 준말이라고 그랬죠? 연옥 영혼들을 위한 기도라는 그 말의 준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연도를 바쳐준다는 것은 그 죽은 영혼이 천국에 들었다는 소리입니까? 못 들었다는 소리입니까? 못 들었다 하죠. 천국에 든 영혼들에게 왜 연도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천국에 못 들었다는 그런 가정하에서 연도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이게 개신교와 우리 가톨릭 간의 확연한 그런 차이가 나는 부분이죠. 자, 개신교회는 예수 천당 불신지옥을 주장을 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은 그 삶이야 어떻게 됐든 간에 천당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자기 스스로를 이끌어서 성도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게다가 개신교회는 연옥을 믿지 않습니다. 천당 아니면 지옥뿐이죠. 예수님 믿다가 죽으면 천당 간다고 생각을 해보고 죽은 이후에 기도 한번 바쳐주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신교 신자들이 가장 불쌍한 거죠. 그렇지만 우리 가톨릭 교회는 이 연옥의 존재를 알고 있습니다. 수많은 성인 성녀들의 그 증언과 체험을 통해서 연옥이 실제로 존재하는 곳이란 그 사실이 드러났죠. 그리고 연옥이 존재한다는 가장 확실한 그 증거가 지난 세기에 바로 하느님의 어머니께서 파티마에서 발현하셔서 아이들한테 연옥을 알려주신 거였습니다. 연옥은 결코 부정할 수 없는 진실이라는 사실이 바로 성모님 발언을 통해서 드러났죠. 때문에 연옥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개신교회는 지금 엄청난 오류와 중대한 실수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신교 신자들은 가장 불쌍한 그런 영혼들입니다. 연옥을 부정해버리고 죽으면 천국에 갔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아무도 기도를 해주지를 않거든요. 그리고 하느님 왕국에서 가장 힘있는 협조자인 이 성모님과 성인들을 경멸을 함으로써 중재권, 전구권도 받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가장 불쌍한 개신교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줘야 됩니다. 그들이 하루빨리 연옥을 깨닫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 기도가 정말 필요하다는 것이죠. 사람이 죄중에 세상을 떠나게 되면은 천국에 바로 들지 못하고 연옥이나 지옥으로 떨어진다는 게 우리 교회의 전통적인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메주고리에서도 성모님께서는 그런 말씀을 하셨죠. 사람은 죽어서 극소수의 사람만이 천국으로 가지고 대부분이 연옥에 들게 되며 수많은 영혼들이 지옥으로 떨어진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새로운 어떤 교회나 학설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 이천 년 전통에서 우리 교회와 정확하게 일치하는 그 내용을 성모님께서 당신 입으로 친히 우리에게 고지해 주신 겁니다. 천국은 한 점의 티나 흠도 용납되어질 수 없는 그야말로 완전 무결한 곳이죠. 때문에 아주 작은 죄 하나, 사소한 잘못 한 가지만 있어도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연옥의 정화의 시간들을 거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분명히 고지를 하셨습니다. 마지막 한 분까지 다 갖기 전에는 결코 거기에서 풀려나지 못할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이 바로 연옥을 의미하는 말씀이죠. 바로 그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죽으면은 천국에 들지를 못합니다. 자기 자신이 지금 얼마나 죄가 많고 또 잘못이 많은가를 보면은 깨닫게 될 겁니다. 우리는 지금 하루에도 숱하게 많은 죄를 짓고 살고 있죠. 알면서도 죄를 짓지만은 모르고 짓는 죄는 부지기수로 많습니다. 우리는 죄의 덩어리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천국에 바로 들 수 있는 사람들이 우리 중에 몇이나 있겠습니까? 대데레사 성녀께서는 죽은 영혼이 어디로 가는지를 볼 수 있었던 그런 은사를 지니고 계시는데 당신 평생에 직청당한 그런 영혼을 불과 네 명밖에는 보지를 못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이 죽어서 연옥 아니면 지옥에 떨어지게 된다는 거죠. 지난 세기 그 파티마의 성모님께서 처음으로 발현하시던 날에 그 루치아가 성모님께 최근에 죽었던 자기 언니의 친구들에 관한 그런 근황을 성모님께 물었죠. 마리아 다스 네베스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하고 이야기했을 때 그는 지금 나와 함께 영원한 지복의 영광을 누리고 있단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또 한 여성이 아이가 있었습니다. 바로 아멜리아라는 한 열대여섯 살의 소녀였죠. 그러면 아멜리아는요? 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는, 그녀는 세상 끝날까지 연옥에 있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으로부터 백 년 전의 일이었고, 그것도 아주 포르투갈 그 파티마는 시골 중에서도 순박하기 그지없는 그런 시골의 한 열다섯 살 때묻지 않은 그 소녀가 죄를 지어본들 얼마나 큰 죄를 지었겠습니까? 그런데도 그 연옥의 그 보속을 세상 끝날까지 치르게 된다고 성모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답니다.
비오 신부님께서도 그렇게 성덕이 출중한 분이셨는데도 돌아가신 다음에 지상에 삼 일 동안 저 제대 감실 아래서 무릎을 꿇고 보속하면서 머물다가 천국에 드셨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 직천당의 은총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도대체 우리 중에 몇이나 있겠냐는 말입니다. 우리는 아마 지옥은 안 떨어질 겁니다. 왜냐하면 지옥은 하나님을 마지막까지 결정적으로 거부하고 배척한 그런 사람들이 가야 되는 곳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배척하고 거부를 한다면 오늘 이 미사에 나오지도 않으실 겁니다. 그렇지만 너무나 많은 영혼들이 지금 지옥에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거는 자기 스스로의 선택에 의한 결정이죠. 결국 하나님께서 지옥을 보내시는 게 아닙니다. 메주고리의 목격 증인인 이 미리아나가 성모님께 한 번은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성모님, 하느님은 사랑이시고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신다면서 어떻게 우리 사람들을 지옥으로 보내실 수가 있으십니까? 근데 여기에 대해서 성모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 결정은 하느님께서 하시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스스로 그곳에 가기로 결정하는 것이란다. 그러면서 지옥에 가는 그 영혼들은 하느님께로부터 그 어떤 도움도 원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죄를 짓고 욕을 하면서 저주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옥을 선택하고 거기서 나오려고 하지 않는 것은 바로 그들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성모님 말씀에 따르자면은 하나님은 그 누구도 지옥에 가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 선택은 스스로에 의해서 결정지어진다는 거죠. 하느님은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지옥에 우리 자리를 마련해 놓고 계신 것이 아니고 천국에 우리 자리를 마련해 놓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분명히 그러셨죠. 우리를 위해서 자리를 마련하러 가신다고 하시면서 내 아버지 집에는 있을 곳이 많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천국에는 수, 무수히 많은 그런 성인 성녀들이 복된 영광 속에서 지복의 기쁨을 누리면서 살고 계시는 거죠. 하지만 아직도 천국에는 자리가 너무나도 많이 비어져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 하느님께서 천국을 너무 크게 지어놓으신 게 아니고 천국에 지어놓으신 그 자기 자리를 잃어버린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천국의 자리가 남아도는 거죠. 하느님은 우리가 당신과 영원히 함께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해 주셨습니다. 이게 우리 창조의 목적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목적지는 반드시 천국이 되어야 되는 거죠. 제가 위령성월 되면은 꼭 한 번씩은 임사체험에 관한 그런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Near Death Experience, 바로 근사체험이라고 그렇게 하는데 임상적으로 죽었다고 판단이 되지만은 후에 다시 살아난 사람들을 일컬어서 임사체험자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들이 겪던 그런 경험담이죠. 그 사람들의 증언으로 말미암아서 죽음 이후의 그런 세계에 관한 그런 진실이 부분적으로 벗겨지게 됩니다.
근데 정말 놀랍고 신기한 사실은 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근사체험자들이 죽음의 세계를 경험한 그 내용들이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영혼이 육신을 떠나게 되면은 불덩이 같은 그런 형체가 깜깜하고 긴긴 어둠 속을 끊임없이 지나가게 되는데 마침내 그 끝에 도달하게 되면은 눈부시게 찬연한 그 빛의 존재를 만나게 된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그 빛의 본 존재를 만나본 그런 사람들마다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움에 빠져들고 매료된다고 그럽니다. 이거는 인간의 언어로는 도저히 형용할 수 못하는 그런 아름다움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모두가 그 빛의 존재로부터 오는 너무나도 큰 사랑 앞에 할 말을 잃어버리고 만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빛의 존재 안에서 나오는 그 사랑의 힘이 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크고 엄청나기 때문에 인간은 그 빛의 존재 안에서 변화되고 뉘우치고 깨닫게 된다고 그럽니다. 즉 빛의 존재 앞에서 자신이 살아왔던 그 삶의 역정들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진다는 거죠. 삶의 회고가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던 그 순간까지 자신이 살아왔던 일생들이 한편의 일대기처럼 한 장면도 놓치지 않고 생생하게 보여진다고 그럽니다. 자신이 살면서 저질러왔던 그 죄와 잘못들을 보면서 모든 진실을 그때야 비로소 이제 깨닫게 된다는 거죠. 숨겨놓았던 잘못이나 악행들이 속속들이 밝혀지게 되고 그게 얼마나 큰 잘못이고 죄인가를 낱낱이 다 깨닫게 된다고 그럽니다. 속인 일도 드러나게 되고 감추인 사실도 드러나고 비밀도 다 밝혀지게 된다는 것이죠. 거기다가 자기 삶에 대한 처절한 심판이 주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예컨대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줬자면 자신이 그대로 그 상처를 가감없이 느끼게 된다는 거죠. 그 당시에 그 상대가 얼마나 아파했는지 그 마음을 가감없이 그대로 전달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누군가를 괴롭힌 일로 인해서 상대가 일평생 상처를 받았다면 그는 그 짧은 순간 동안에 그 상대가 받았던 평생의 상처를 그대로 받아서 괴로워 죽을 것 같은 그런 고통을 받게 된다는 거죠. 생각을 보시오. 내가 어떤 누구한테 사기를 쳐서 그 사람의 전 재산을 다 날려버리고 그래서 이제 쪽박차고 평생을 거지처럼 살면서 원망과 불평과 저주 속에서 그 삶을 파괴시켜가지고 지옥 같은 그런 삶을 일평생을 살아왔다면 죽어서 그 사람이 일평생 동안 그렇게 하루하루를 지옥 같은 삶을 그 짧은 회고가 이루어지는 그 짧은 순간에 평생의 상처를 단 한 번에 한 방에 받는다면 이거는 우리의 입으로는, 우리의 단어로는 설명할 길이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타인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게 그게 얼마나 나쁜 짓인가를 깨닫게 되고 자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줬던 그 고통을 뼈저리게 눈물 흘리면서 뉘우치게 된다고 그럽니다. 자신이 아무리 잘못한 그런 일들도 이 빛의 존재는 심판하거나 판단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저 사랑으로 끊임없이 그 순간에도 그 영혼을 감싸줄 뿐이라는 것이죠. 메주고리예 성모님이 그 말씀이 맞잖아요. 하느님이 심판하는 게 아니고 자기 삶을 심판하는 것은 바로 자기 삶이라는 거나죠. 바로 그런 빛의 존재의 그런 사랑을 받으면서 남을 판단하고 비난하는 게 얼마나 큰 잘못인가를 스스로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은 자를 심판하는 것은 자기 자신입니다. 그러면서 정말 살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오로지 사랑밖에 없다는 그 결론을 비로소 깨닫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근사체험자들은 그렇게 빛의 존재 앞에서 자기 잘못에 대한 뼈저린 통한의 그런 눈물을 쏟고 나서 다시금 이 세상으로 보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때 또 한 번 괴로워 죽을 것만 같은 그런 고통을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빛의 존재로부터 떠나야 되는 고통, 그거는 이 세상 어떤 고통도 견딜 수 없을 정도의 그런 고통이라고 그래요. 이게 바로 하느님을 잃어버린 데서 오는 실고의 고통입니다. 실고, 잃을 실자의 고통 고자, 바로 하느님이 없는 데서, 잃어버린 데서 따르는 그 고통이죠. 자, 이 사람들은 잠시 잠깐 그 하느님과의 상봉과 이별을 경험하고서도 이런 엄청난 고통을 그렇게 겪었다고 하는데, 연옥이나 지옥에서의 하느님과의 그 결별은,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는 지금 육신을 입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실의 고통, 이 실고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영혼이 육체의 감옥에 갇혀 있을 때하고 육체의 감옥에서 영혼이 풀려났을 때는 그 차원이 달라지게 되는 거죠. 우리는 지금 그다지 하느님에 대한 간절함이 없습니다. 하느님 모른다고 해서 우리 삶이 고통스럽지가 않죠. 믿어도 그만, 안 믿어도 그만인 것입니다. 하느님 없어서 아쉬운 거 없습니다. 오히려 믿을 때보다 안 믿을 때가 더 편하고 수월한 삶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영혼이 육신을 떠나서 정말 순수 영체가 되었을 때는 사정이 달라진다는 거죠. 인간은 하느님께 근원에서 창조되었습니다. 하느님 없이는 한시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이죠. 이 하느님을 잃어버린 데서 따라오는 그 고통은 이 세상 모든 고통을 다 합쳐놓은 것보다도 더 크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옥과 연옥에는 두 가지 고통이 존재하는데 방금 말씀드렸던 실고 외에도 각고라는 고통이 있습니다. 각고는 말 그대로 감각적으로 겪는 고통을 이야기합니다. 흔히 불의 고통이라고 그러죠. 이 세상의 불과는 전혀 차원이 다른 불이 연옥과 지옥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불의 고통은 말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난 그런 괴로움을 수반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그 연옥의 연자가 바로 굽을 연자입니다. 연탄불 할 때 그 연자예요. 그러니까 불을 의미하는 것이죠. 불의 감옥이란 말입니다. 연옥은. 시에나의 성녀 가타리나는 연옥과 지옥의 끔찍한 불을 환시로서 보게 되죠. 성녀는 그 비참하고 끔찍한 광경을 보면서 이것을 말로 표현해낼 수가 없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얼마나 이렇게 끔찍하고 고통스러웠으면 표현해낼 그런 단어를 찾지를 못하셨겠습니까? 파티마의 세 목동들은 성모님 특은으로 지옥을 보게 되죠. 그리고 그 각고의 고통을 당하는 지옥의 비참한 실상을 보고 두려움에 떨면서 울부짖게 됩니다. 파티마 발현을 목격한 루치아 수녀는 자신의 그 증언록에서 그 상황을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coughs> 성모님께서 당신 손을 펼치셨는데 그 손에서 나온 빛은 땅을 꿰뚫는 것 같았고 우리는 그 안에서 거대한 불의 바다를 보았다. 그 불 속에서 사람 모양의 흑색 또는 청동색의 숯덩이와 같은 영혼들과 악마들이 화염과 연기에 휩싸여 떠돌고 있었다. 그들은 큰 화재 때에 맹렬히 타오르는 화염과 사방에서 불똥이 튀는 구름 같은 연기에 쌓여 체중도 균형도 없이 실망과 통곡으로 몸부림쳤는데 실로 그 광경은 우리를 공포로 전율케 만들었다. 악마들 모습도 확연히 볼 수 있었는데 불타고 있는 투명한 석탄과 같이 흉측스러운 이상한 동물의 형태를 취하고 있었다. 우리는 너무도 겁에 질려 그들의 구원을 애원하며 성모님을 쳐다보았다. 그러나 성모님께서는 친절하시면서 슬픈 어조로 너희는 불쌍한 죄인들이 가는 지옥을 보았다 하고 말씀하셨다. 이렇게 지옥불을 보여주신 우리 성모님은 아이들에게 구원송을 가르쳐 주셨죠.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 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이렇게 아이들에게 이 구원송을 일러줬던 것입니다. 지옥과 연옥 불의 그 참혹함이 얼마나 컸으면 우리 성모님께서 친히 이 세상에 오셔서 지옥 불을 피하는 그 방법을 일러주셨겠습니까? 또 연옥 불을 피하는 방법으로 구원송을 일러주셨고 스카폴라를 직접 주셨겠습니까? 이 스카폴라를 착용하고 죽는 사람한테는 누구나 영원한 불의 고통을 면하게 해줄 것이다. 그러면서 스카폴라를 우리에게 건네주셨죠.
그렇지만 연옥불과 지옥불로 겪는 이 각고의 처참함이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할지라도 이 실고의 고통에 비한다면 비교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그만큼 이 실고의 고통은 우리 존재의 근원을 잃어버리는 그런 고통과 같습니다. 마치 어머니한테서 제일 고통스러운 그 순간이 자식을 잃어버릴 때잖아요. 왜냐하면 자식은 어머니한테는 그야말로 살아야 될 존재의 이유가 되기 때문에 자식이 없으면 어머니가 살 이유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하느님한테서 우리는 존재의 이유거든. 그 하느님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것보다 더 비참한 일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아무리 말로 설명을 한다고 해도 말하고 있는 저도 다 이해하지를 못하고 있고 듣고 있는 여러분들도 온전히 다 이해할 수 없을 겁니다. 아마 우리가 다, 다들 죽어봐야만이 바로 그 절박함을 비로소 이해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미사는 우리가 기억하는 연옥 영혼들에게 드리는 그런 미사입니다. 오늘 이 한대의 미사가 또 연옥 영혼들에게는 연옥 불의 열기를 식혀주는 시원한 물줄기가 될 겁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연옥 영혼들을 위해서 미사를 바쳐주고 기도를 봉헌하는 바로 그동안에는 연옥의 영혼들이 바로 우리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고 또 우리가 기도를 바쳐주는 그 시간 동안만큼은 연옥 불의 그 각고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지향하는 그 영혼들을 오늘 이 제단에 산제물로 봉헌하면서 하느님께 그 영혼의 구령을 위해서 그리고 하루빨리 지복의 은총을 누릴 수 있도록 그 자비를 탄원하는 그런 미사로서 오늘 이 미사를 봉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